안녕하십니까. 인라인스케이트 강사 김승옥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요즘에 인라인스케이트를 많이 좋아하고 있는데요. 어, 보면 동네에서 그냥 무분별하게 어, 인라인스케이트 강습을 제대로 받지 않고 어, 아파트에서 위험하게 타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평형성 발달, 그리고 어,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게 인라인스케이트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어, 인라인스케이트 강좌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인라인스케이트를 재밌게 배워볼까요? 네, 지금부터는 어, 본격적으로 어, 앞으로 가기 전에 어, 안전하게 넘어지는 방법부터 배우고 앞으로 가는 기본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 탈 때 어, 넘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넘어질 수 있는 방법을 어, 지금부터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 친구들이 어, 인라인을 타다가 어, 넘어질 것 같은 위험성을 느끼면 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자세를 숙이는 겁니다. 자세를 숙이고 무릎도 구부리면서 자세를 낮춰주고 가장 먼저 손부터 바닥을 잡고 다음 무릎이 닿고 강아지처럼 이렇게 팔꿈치를 대고 엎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세를 어, 천천히 옆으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으로 가다가 자, 넘어지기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구부려서 자세를 최대한 낮춘 다음에 손, 무릎, 팔꿈치 순으로 해서 이렇게 엎드렸을 때 어, 강아지가 엎드려 있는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자세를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어, 고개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어, 전방을 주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동은, 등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말아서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천천히 일어나시고 이렇게 자세를 취해주면 어, 안전하게 넘어지는 어, 그런 방법을 어, 익힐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앞으로 가기 위한 그런 기술을 배워보겠습니다. 어, 무릎을 잡고 먼저 바닥에 보면 어, 매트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 처음에 인라인을 신게 되면 중심을 잡기 힘들기 때문에 어, 매트 위에서 먼저 연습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아, 먼저 앞으로 발을 V자 모양으로 해서 어, 한 발씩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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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는 방법, 그리고 옆에서 한 발씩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반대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런 연습을 통해서 어, 인라인 스케이트를 신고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어, 그런 연습을 충분히 시킨 다음에 어, 미끄러운 데 나와서 똑같은 방법으로 V자 모양을 해서 중심을 잡으면서 천천히 앞으로 가는 방법을 익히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앞으로 가는 기본적인 자세를 배워봤는데요. 자, 이제 매트 없이 어, 앞으로 가는 자세를 한번 본격적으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본 자세는 아, V자 자세죠. V자 자세를 취하고, 자, 앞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제 어, 발을 뒤꿈치를 살짝 띄어서 예, 요렇게 이런 자세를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심을 잡으면서 어, 처음에 연습했던 것처럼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면서 앞으로 가면서 바퀴를 천천히 굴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어, 발이 너무 십일자가 돼서 어, 중심이 뒤에 있거나 옆으로 쓰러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발을 어, 어깨 너비를 벌린 다음에 어, 무릎은 안짱다리로 이렇게 해서 스케이트를 안쪽으로 살짝 기울여준 다음에 어, 발을 살짝 들면 자연스럽게 앞으로 굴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어, 다리가 어깨 넓이 이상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어, 그 간격을 유지시켜 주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중요한 건 아, 친구들이 아, 타다 보면 계속 앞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 너무 속도를 처음부터 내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멈추고 어, 한 발, 두 발, 세 발 가고 멈추고 하는 방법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 자세 취하고 발을 살짝 옆으로 벌린 다음에 어, 발을 오른발 왼발 들게 되면 네, 앞으로 가죠. 자, 다시 천천히 돌아서 기본 자세 발 살짝, 살짝 옆으로 벌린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렇게 가는 게 앞으로 가기 위한 기본 자세가 되겠습니다. 아, 다음은 우리 친구들이 이제 앞으로 가는 방법을 충분히 연습했으면 아, 멈춰야겠죠? 네, 아, 멈추는 방법, 기본 자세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멈추기 위한 기본 자세는 아, 첫 시간에 배웠던 가위 자세입니다. 자, 준비 자세에서 오른발이 앞에 있는 가위 자세. 자, 그리고 뒤에 보면 어, 시커먼 어, 브레이크가 있어요. 네, 힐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살짝 앞바퀴를 들어주면 아, 닿으면서 어, 마찰이 생겨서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아, 왼발, 왼발에 있는 아, 스케이트로 중심을 잡으면서 오른발은 살짝 힘을 어, 마찰을 만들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으로 갑니다. 자, 그리고 V자, 아, 실, 아, 가위자 브레이크. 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아, 가위자 브레이크 아, 동작이 되겠습니다.